자연수, 자연수, 근이 유리수, 5 이하의 자연수. <laughs> 진짜. 야, 5 이하의 자연수면은 열심히 해보면은 되잖아. 25가지잖아. 그치? P 5가지, Q 5가지에서, 어? 곱하면은 25가지니까 열심히 하면 25가지야. 그지? 민기 어떻게 생각해? 어? 아니, 맞는 말이긴 하지?
네.
오케이, 맞는 말이야. 그럼 25가지 중에서, 근이 일단 실근이 안 나오는 판별식 0보다 작은 거 걸러내면은, 또 줄여나가겠지? 한번 줄여볼까? 오케이. 판별식 p제곱 마이너스 4q가 0보다 두 근이 모두 유리수. 중근도 포함된다는 얘기잖아. 그러면 0보다 크거나 같다. 그럼 p제곱이 4q보다 크거나 같다는 얘기니까 p값이, 자, 잠깐만. 잠깐만. 유리수지. 그러면 두 번째, 여기가 제곱수란 얘기지? 제곱수지? 제곱수를 large n 제곱 이렇게 표현할까?
네.
N 값이 0이 될 수도 있다. 어? 그래야 유리수가 되는 거 아니야, 그지? 이 조건은 실수라는 조건이고, 제곱수라는 얘기는 루트가 없어지니까는 유리수라는 뜻이지. 자, 그러면 내가 식을 좀 정리하기 위해서 p제곱 빼기 4q는 large n제곱 이항하면 p제곱 빼기 n제곱은 4q, p 마이너스 n, p 플러스 n, 4q. 자, 이렇게. 아, 오케이. 아, 아니야.
아니야, 별 의미 없어. 이거 별 의미 없어. 이거 별 의미 없고, 이거 볼게. 이거 별 의미 없어. 여기서 해볼게. P값이 1이면은 Q는 0. 다른 거 불가능. P값이 2면은 0과 2의 제곱이니까 4잖아. 4 이하의 제곱수는 1과 0. 오케이, 오케이. 1이면 되겠네. 그지? 그러면은 완전 제곱수니까 요렇게. 자, 느낌이 오냐 이거지, 여기서. 응? 여기서 느낌이 오냐 이거지. 4, P에 2가 들어가면은 4가 되고 4 이하의 제곱수는 그러니까 0 포함해서 0과 1. 그러면은 Q 값이 얼마야? 4 빼기 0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4 빼기 4 0이고 그 다음에 4 빼기 얼마가 1이 되려고 하는 거야.
5, 4,
4분의 4분의 3.
3분의 4. 아, 4분의 3.
그치, 이렇게. 아, 자연수가 아니니까 이런 거 생각하면 안 되는구나. 나가리 이렇게.
네.
오케이. 그럼 이렇게 한다는 얘기지. 제곱수.
이거 5개니까 그냥 넣으면 될 것 같은데.
응? 응.
5개 그냥 넣으면 될 것 같아.
맞아. 자, 그 다음에 3 들어가지? 그러면은 9니까는 9 이하니까는 0, 1, 4, 9 이렇게 된 거야.
아, 1.
그지?
네.
그러면은 9가 되려면 0이고
2만 돼요. 2.
5는 안 되고 6은 안 되고 1 되려면은 2, 이것도 안 되고 이렇게 찾는 거지. 4가 들어가면은 16. 그 뒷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 0과 16 이하니까 0, 1, 4, 9, 16 이렇게 돼서 16, 이렇게 9는 안 되고 16에서 12 빼야 되니까 3 이렇게, 그지? 16에서 12 빼고 16에서 15, 15 안 되고 0 되려면은 이렇게 5 이하니까는 5 하면은 1, 1, 4, 9, 16, 25 이렇게 제곱수를 이렇게 검증하는 거야. 그러면 25 빼기 0 되고
0 일단 되고. 음, 2, 4 돼요, 4.
25에서 9를 빼면 25에서 16을 빼니까 4. 그래서 4가 되려면은 25에서 21 안 되고, 그 다음에 24가 되려면 6. 요렇게. 아, 6, 6은 넘어.
6 안 돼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응.
10개씩.
그러니까 이거 10개만, 안 되는구나. 자연수니까, 잠깐만, 9개. 너무 많아? 이것도? 이게 0은 다 지워야겠구나. 미안. 이게 다 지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다섯 개 맞아, 민규야?
네.
응. 이렇게 조금 뭔가를 보여주려고 싶냐면, 무식함. 응? 문제를 푸는 무식함을 보여주고 싶은 거야. 그냥 너무 쫄지 말고 그냥 이렇게 해도 된다는 거지. 여차하면 25개 세지 뭐 까짓 거 뭐 있겠어. 뭐 이런 마음으로다가 이렇게 덤비는 거지. 아이고 이거 문제가 아이고, 어떻게 해야 되나 뭐 이렇게 긴장하고 쫄지 말라는 얘기지. 희선이가 아직 안 들어왔나? 아, 들어왔구나.
선생님, 저 커머를 잠깐 다시 들어올게요.
야, 시선이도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마이크가. 자, 질문해. 또 민규 또 다른 문제는.
저 뒤에 거 풀다 말아서 아직 못해요.
자, 시선이 질문해. 마이크가 잘 안 되면은 그 채팅이나 뭐 이 해봐.
시킬 때 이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x축의 교점이 x좌표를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알파 베타 값 말이에요.
오케이. 가 조건 읽어봐, 혜성아.
임의의 실수 x에 대하여 fx는 f2-x이다.
이거 무슨 뜻이야?
네?
가 조건이 무슨 뜻이야? 가 조건이 의미가 뭐야?
어,
자, 이거 다 대답 준비해봐. 이거 의미 알아야 돼. 알았지? 당연히.
1 대입하면은 이렇게 되고 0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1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1 대입하면은
3.
자, 1에서 함수값 당연히 이건 뭐 당연히 같은 거지. 그 다음에 0과 2의 함수값이 같고 마이너스 1과 3의 함수값이 같고, 이런 의미로 볼 수 있는데 정확히 보면은 x 자리에다가 1 빼기 x prime을 대입해. 그러면 1 빼기 x prime 이렇게 되고 빼기 1 플러스 x prime, 즉 1 플러스 x prime. 관찰해봐. 1 빼기 x prime 하고 1 더하기 x prime의 함수값이 같다. X축에 1이라는 값을 기준으로 1에서 x prime을 더했을 때 함수값하고, 물론 임의의 실수, 모든 실수 x에 대해서면은 모든 x prime에 대해서 x값이 모든 수가 되면은 x prime도 모든 수가 된다. 1 마이너스 x prime에서 같은 함수값을 갖는다. 그러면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이게 가능하겠어? 1을 기준으로 좌우가 대칭되어야 된다. 1을 기준으로 좌우가 대칭이다. 그래서 x prime을 다시 x라고 바꿔주면은 1 빼기 x의 함수값과 1 플러스 x의 함수값이 같다. 이 말과 이 말은 같은 의미다. 우리가 비교해야 되는 게 있는데 x의 함수값과 x 플러스 2의 함수값이 같다. 이 말은 2-x하고 x 플러스 2는 다른 거야. 이 말은 주기가 2가 된다. 그래프가 x에서 함수값과 x에다 2를 더했을 때 함수값이 같다는 말은 일정하게 그래프가 반복되는 패턴이 그래프가 0과 2까지의 그래프 형태가 계속 반복적으로 나온다. 주기, 반복되는 패턴, period? 이 표현은 주기가 2라는 뜻이고 이거는 x는 1에 대해서 선대칭을 한다라는 의미야. 야, 좀 알자. 좀 이제 박혜성.
네.
좀 알아야 돼 이제.
네.
이거를 저번에 내가 이거 설명했을 때 요거는 그러면은 알지.
네.
알았어. 요거라고 얘기했으면 처음부터 요거 보여줬으면 알았을 거야?
네.
오케이. 그러면은 여기까지 알게 되면은 완벽하게 아는 거야. 같은 뜻이야.
네.
알겠지?
네.
자, 그 다음에 fx의 절대값을 씌우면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3개다. 그러면은 절대값 함수를 하는 거야. 지금 그래프가 1에 대해서 대칭인 함수잖아. 그러면은 절대값을 씌운 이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? 이렇게 나오지.
네.
자, 근이 3개가, 실근이 3개 나오는 거. 실근이 3개 나오는 거는 어디야? 응? 어디야? 세 번 넣. 이거지?
네.
뭔 말인지 알겠어? 요 높이가 바로 3a란 얘기야. 즉 여기가 1,3a란 얘기고, 그렇다면은 fx의 원래 꼭지점은 1, 마이너스 3a에 있었다는 얘기야. 오케이? 다 구했네. 그러면 fx를 최고차항이 a고 a, 오케이, 이렇게 된다는 얘기지. 두 근의 곱 상상. 오케이. 자, 전개하면 돼. 끝. 자, 정의선 이제 이해했어?
마이너스 2. 혜성이도 이해했어?
네.
그러니까 정희선 이거 나 이해했지? 자, 좀만 더 부지런히 하자. 너네 실력이 지금 굉장히 밑에 하다. 자, 혜성이도 질문해자.
잠깐만요. 저 정리 잠깐 좀 찾아보고.
자, 민규야 플립해보자. 자, 이제 정리하고 있어.
잠시만요.
내가 한번 정리해줄게. 정리하고 있어봐. Fx는 0. 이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고 했으니까 알파 베타라고 하자고. 그러면은 그 축에서 알파 베타에서 만나는 건데, 그 fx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는 x 빼기 알파, x 빼기 베타를 인수로 갖는 거야. 이쪽은 모든 근이 2씩 커지는 거기 때문에 이쪽은 근이 누구냐면은 알파 플러스 2하고 베타 플러스 2야. 그 둘 중에서 이제 뭐 베타를 큰 수라고 생각을 하면 작은 수 얘가 바로 베타가 돼야 된다는 선생님 얘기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두 근이 x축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하기 때문에 이쪽은 두 근이 알파 빼기 2와 베타 빼기 2야. 그럼 둘 중에서 큰 놈은 알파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. 어? 이렇게. 그래서 이 얘기는 두 근의 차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두 근의 차가 2가 나와야 된다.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지. 됐어요?